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1장 57절로 66절 말씀입니다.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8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하고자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매 그들이 이르되 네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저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지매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러라. 아멘. 가정에서 아기가 태어나면 첫 번째로 기뻐합니다. 두 번째로 애기 이름 뭐야? 아기 이름을 묻죠. 그리고 이름의 뜻을 묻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아이에 대한 미래를, 장래를 우리가 기대하게 되죠. 이 아이가 과연 어떻게 자랄까 궁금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아이의 출생을 기뻐하죠. 세례 요한의 출생도 그와 같이 8일이 되어 할례를 이제 할 때가 되어서 성전으로 향하여 갈 때 이웃들과 또 친족들이 함께 그 기쁨의 자리에 함께 합니다. 이제 언약 백성이 됐다라고 하는 기쁨을 함께 축하하며 나누는 자리인 것이죠. 그래서 이 아이의 이름에 대해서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서 사가랴라 하면 좋겠다 라고 하니까 어머니가 뭐라고 대답을 했습니까? 아닙니다. 요한입니다. 라고 말을 하에 이 일로 사람들이 기쁨이 멈추고 이상하게 여기는 거죠. 당시 전통으로 보자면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혹은 친족 가운데 나오는 이름으로 짓는 것이 보통이었는데 이 요한이라는 이름을 지으니 갸우뚱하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름에 대해서 사가랴 아버지의 의견을 묻습니다. 그때 아버지가 몸짓을 해서 이름을 이제 알려주려고 서판을 달라고 하게 되고 거기에 이름을 요한이라 쓰게 됩니다. 그 요한이라는 이름을 쓸 때에 입이 이제 열리고 혀가 풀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며 찬송을 하게 됩니다. 주께서 하나님의 은총으로 이 사가랴라고 하는 제사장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그가 의아히 생각하고 믿지 못할 때 그의 입을 닫아 그로 하나님 앞에 침묵해 하시고 하나님의 때가 되어 이제 그의 입술을 여는 이 놀라운 역사를 통하여 모든 일이 누가 하신 일임을 알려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임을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 사가랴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 가운데 구원의 역사를 이루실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을 궁금하게 여기게 했던 것이죠. 기대하게 하셨던 겁니다. 그리하여 이 세례 요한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모든 이웃들이, 가족들이, 친척들이 함께 하나님의 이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처럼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을 사가랴도 찬양하고 또 가족들은 이 일로 인해서 66절을 통해 뭐라고 말씀합니까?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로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로 가족들도 이웃들도 그 얘기를 들은 사람들도 이 아이에 대한 이 일을 마음에 두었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이 세례 요한은 그의 가문의 혈통을 따라 이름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부름받았기 때문이죠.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계시를 통해서 그 뜻을 이미 알았고 서로 공유하였고 이웃들은 기적 같은 사건 앞에서 기쁘게 여겼지만 그러나 잠깐 이상히 여기다가 두려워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주께서 능력으로 어떤 일을 이루실 것인가, 행하실 것인가에 대한 기대감을 갖게 된 것이죠. 모든 인간들은 다 아담의 혈통을 따라 태어난 인생들입니다. 첫 아담 이후에 범죄함으로 인생들은 그래서 아담의 죄를 받아 죄인이 되고 영적으로는 죽은 자가 된 것입니다. 로마서 5장 12절에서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향하신 선한 계획하심을 따라서 주께서는 자기의 기쁘신 뜻대로 이방인이요 죄인 되었던 우리를 택하시고 예정 가운데 부르시고 부르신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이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고 에베소서 1장 3절로 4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요한도 하나님의 뜻대로 뜻 가운데 택하셨고 그리고 잉태케 하셨고 그 가정에 보내어 주셨지, 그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를 하나님이 세우셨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부모님의 이제 뜻을 따라서 지음받은 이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인생의 삶을 통하여 우리는 혈통을 따라 살아온 가정 안에서 찢기고 상처 입고 또 아프고 고통스러운, 그리하여서 이제 우리의 삶의 주변의 사람들과 관계 속에 또 다시 내가 찢고 찌르고 아프게 하는 그런 혈통적 인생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육체의 삶을 사는 인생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주심으로 우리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신 줄 믿습니다. 예수 안에서 영생의 존재로 우리를 다시 살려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주 안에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 요한에 대해서 모든 사람들이 기이히 여기고 두려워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주의 백성이라면 이 세상 가운데 기이히 여기고 두려워하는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사망이나 생명이나 높음이나 그 어떤 피조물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을진데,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주의 백성으로 요한과 같이 이제는 영생의 사람으로 거듭났다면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간절히 사모하고 바라보며 기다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인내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베드로전서 3장 11절로 12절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경고요 교훈인 줄 믿습니다. 이 요한을 통하여 요한도 이 아기의 자리에서 이제 할례를 행하고 그가 나아갈 삶의 길을 통해 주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광야로 나가게 되고 마지막 인생의 마침을 이제 당할 때에는 순교의 제물이 되었지만 그 모든 인생이 아버지의 뜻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주님 안에서 생명으로 사는 자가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날마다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안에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주님 안에서 거듭난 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영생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이름이 예수의 이름으로 새겨진 자임을 기억하시고 예수로 살고 예수로 죽고 예수로 기뻐하고 예수로 사랑을 베푸는 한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우리를 사랑하시고 긍휼과 자비로서 오늘도 우리를 불러 구원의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 가운데 이 땅의 삶 속에서 고통하고 신음하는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제는 주 예수 안에서 주시는 평강이 넘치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현장의 고통과 아픔의 소리들이 아우성치는 가운데 있습니다. 주께서 이 현실 속에서 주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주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 앞에 간구하는 기도마다 들으시고 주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